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111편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시편 111편 1절로 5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정직한 자들의 모임, 곧은 자, 바른 자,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건데요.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모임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모임이지요. 정직하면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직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걸 인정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그분의 자녀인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그분이 우리 대신 죽으신 것을 믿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그분을 따를 수밖에 없는 거지요. 예수 믿는 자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내 모든 힘을 다해, 모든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겠다, 감사하겠다, 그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우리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시는 일들, 행하시는 일들이 정말로 크십니다. 그 일이 크신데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어떤 자들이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 믿는 자들이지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크면 클수록, 놀라우면 놀라울수록 예수 믿는 자들이 당연히 즐거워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여기는 그런 자들이 기리는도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 단어는 기리다는 의미도 있어요. 근데 이런 의미도 있는 단어예요. 탐구하다, 공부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탐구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지? 관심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공부하게 되고 그것을 또 기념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이 정말 크고 놀라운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를 안다면 당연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 공부하고 싶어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더 알고 싶은 게 당연한 거예요. 더 알게 되고 공부하게 되고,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야 하는 거죠. 성경을 읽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면 더 알수록 우리가 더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분이구나, 이렇게 위대한 분이구나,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시는 분이구나. 그걸 깨달으면, 그것을 알면 더 기도할 수 있고, 더 헌신할 수 있고, 더 감사할 수 있고, 더 기뻐할 수 있는 거지요. 3절입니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영광스럽고 위엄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다. 그의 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으신 것이 의입니다. 그의 의가 영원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 의의 역사는 영원합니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이 말 잘못 읽으면요, 너 내가 이런 기적 행했으니까 기억해, 이렇게 말씀하신 걸로 오해할 수 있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셨어요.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니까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을 우리가 당연히 기억하게 되는 거죠. 우리에게 너무 기쁜 일이 있었어요. 너무 위대한 일이 일어났어요. 너무 놀라운 일이 나에게 일어났어요. 기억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셔서 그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너무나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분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까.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셨고, 우리를 절망에서 희망으로 옮기셨고, 우리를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셨고, 또 우리 삶 가운데에서 그때그때 놀랍게 역사하신 것들, 그것들이 우리를 주님의 기적을 기억하게 만드는 거지요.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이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양식을 주십니다. 야, 먹을 것만 주세요. 아, 요즘 어떻게 밥만 먹고 살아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양식을 주신다는 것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는 의미예요. 옛날에는 정말 먹을 것만 있으면 충분했지요. 그렇기 때문에 양식이라는 것은 우리의 필요를 채운다는 것을 대표하는 단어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하나님이 먹을 것만 주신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의 가장 필요한 것들, 가장 필요한 요소들을 다 채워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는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기억하시는 그 언약을 우리는 자주 잊어버리죠. 자주 기억 못하지요. 어떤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것들, 우리를 구원하신 것들, 그런 것도 약속이지만 그런 것들이 물론 가장 중요한 약속이죠. 그 외에도 수많은 약속이 성경책에 들어있지요. 이 많은 약속을 우리는 다 기억 못해요.
이 성경에 하신 놀라운 축복들 우리는 다 기억 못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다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조금 기억하시는 게 아니라, 잠깐 기억하시는 게 아니라 영원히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이 축복의 말씀들 우리에게 다 이루어집니다. 믿고 따르는 자에겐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 내 믿음이 커야 되겠군요. 아니요. 믿음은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지요. 하나님 말씀을, 아, 하나님 그렇게 약속하셨으니요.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셨으니 감사함으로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믿는 거지요. 내가 도를 닦듯이 뭘 닦아서 내 믿음이 커져야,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그게 믿음이지요. 여러분, 영원하게, 영원히 이 약속의 말씀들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해서 이 약속이 우리 삶 가운데 응답되는 것, 이루어지는 것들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너무 좋으신 분인데, 너무나 위대하신 분인데, 너무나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우리가 자주 잊어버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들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마 하신 것들을 너무나 자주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자주 넘어지고 쓰러지는 저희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 약속을 믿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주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기적을 베푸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의 모든 쓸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삶 가운데에서 승리케 하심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